나한테만 가르쳐도 되고. 제일 먼저 공통인수가 있는지 째려봐야 돼. 공통인수가 있다는 게 눈에 보이겠지? x하고 y가 하나씩 들어가 있지. 그래서 얘를 공통인수로 묶어야지 그 다음이 보일 거야. 그러면 x제곱이다. 그지? x 두 개 들어가 있네. 그 다음 27 x 세제곱 마이너스 y 세제곱이 이렇게 들어오는데 얘가 이제 a 플러스 b의 세제곱의 전개식에서 a 세제곱 예? 이것도 어차피 써야 돼. a 세제곱 플러스 3a 제곱 b 플러스 3ab 제곱 플러스 b 세제곱식 하나랑 그 다음에 a 뿔 b 마비여도 상관없어. 마비면은 여기가 부호가 다 반대로만 바뀐다 그랬지? 뿔 b의 제곱 얘를 전개하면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인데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세제곱 마이너스 세제곱하고 항이 이렇게 두 개로 나오는 애는 반드시 얘로 인수분해 되는 거야. 지금 a가 3x인 거지. 그 다음에 b가 마이너스 y인 거야. 됐어? 그러면은 a 자리에다가 3x, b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y를 대입해서 이 식들을 인수분해하면 돼. 됐어? 그래서 얘를 최종적으로 인수분해하면 x제곱 y에 얘는 3x 마 y. 그 다음 그러니까 우리가 식이 a 마비로 시작해서 여기 a 세제곱 마비 세제곱 식이 있잖아. 그 식 자체를 꼭 외우고 있을 필요는 없다고. 그냥 A하고 B 자리에다가 그 식은 그냥 B 자리에다가 마비를 대입했을 뿐이니까. 그러니까 저 식 하나만 외워놓고 그냥 3x하고 마y를 그냥 저기에다 대입하면 끝나. 됐어? 그러면은 a제곱은 3x를 제곱하는 거니까 9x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ab니까 이거 두 개 곱해서 부호 반대로 바꾸란 얘기야. 이거 두 개 곱해서 부호 반대로 바꾼 거잖아. 그럼 플러스 3xy. 그 다음 마 y를 제곱하니까 플러스 y제곱. 이렇게 해서 인수분해를 끝내면 돼. 됐어요? 그 다음 딱 보면 알겠지만 치환이라는 걸 알 수 있어. 얘는 a-2b의 세제곱이고 얘는 마이너스 3b의 세제곱이야. 됐어? 그렇게 해서 플러스하고 마이너스 3b의 세제곱으로 생각해도 아무 상관없다고. 여기다 대입해도 된다고 그냥. 저 a 자리에다가 a-2b 넣고 저 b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3b 넣는 거야. 문자가 똑같아서 헷갈리지 않았으면 좋겠어. 저기 a 자리에다가 a-2b, 저기 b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3b 넣는 거야. A 자리에다가 a-2b를 넣는 거니까 원래는 치환해야 되는데 내가 귀찮아서 이렇게 얘를 앞에 걸 첫 번째 제곱, 얘를 제곱, 얘하고 얘를 따로 보는 거지. 그 다음 두 개 곱한 다음에 부호반대. 두 개 곱했을 때 부호반대니까 여기 마이너스 3b를 플러스로 바꾸고 3b로 그냥 써서 전개해주면 되겠지? 오케이? 그 다음 이건 필요 없고 마이너스 3b를 제곱하는 거니까 플러스 9b제곱.
그렇게 하고 나서 이 안에 있는 애를 다시 전개해서 동류항까지 계산해야지 답이 나와. 됐어? 그래서 얘를 다시 계산하면 는 a-5b, 그다음 얘는 전개하면 a제곱 마이너스 4ab 플러스 4b제곱 플러스 3ab 마이너스 6b제곱 플러스 9b제곱. 끝까지 동류항 계산해야지. 너하고 너하고 동류항이고 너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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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류항이니까 동류항 계산해서 밑에 줄에다 쓰면 되겠다. 생략할게, 동류항은. 그 다음 자, 1-1번에 2번만 적었어. 2번 한번 봐봐. 애들이 2번만 못 풀더라고. 어떻게 풀면 좋겠니?
B 마이너스
응?
2.
뭐가 보이니?
4x 4x 플러스 6x 마이너스
다시 크게. 응. 응. 오케이. 이 안에서 x-3y의 완전 제곱식이 보여야 돼. 이렇게 세 개에서 x-3y의 완전 제곱식이 보여야 된다는 얘기는 x세제곱 마이너스 27y 세제곱 안에 x-3y로 인수분해가 되기 때문이야. 오케이? 얘는 x의 세제곱이고 얘는 마3y의 세제곱이거든. 그럼 여기다가 x하고 이번엔 마3y를 대입하는 거거든. x하고 마3y를 대입해. A하고 b 자리에다가. 그러면 x세제곱 마이너스 27y의 세제곱이 나와. 그래서 요거 두 개를 인수분해하면 색깔 구분해주고 얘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3y 그 다음에 앞에 거 제곱 두 개 곱해서 부호반대 뒤에 거 제곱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단 말이야. 그 다음 뒤에 이렇게 해서 세 개가 마이너스로 묶으면 x 마이너스 3y의 완전 제곱식이야. 그래서 공통인수가 x 마이너스 3y가 공통인수로 하나씩 들어가 있어. 그래서 얘를 x 마이너스 3y로 하나 묶으면 바로 안에 들어오는 게 얘 x제곱 플러스 3xy 플러스 9y제곱하고 얘는 x 마이너스 3y의 제곱이니까 한 번 묶었으니까 한 번 남았지. 그 한 번 남은 걸 마이너스로 분배해서 써줘야지. 마이너스 x 플러스 3y. 자, 동류항 안에 없으니까 이게 그냥 답이야. 됐어? 이게 눈에 총체로 보여주면 좋아. 좋아. 잘했어. 그 다음 이 식을 보면 이 안에서 또 뭐가 보여야 돼? 항이 6개라는 게 보여야 돼. 그리고 제곱수, 제곱수, 제곱수가 3개. 항이 6개인데 뒤에가 2의 배수, 2의 배수, 2의 배수. 그러면 A뿔, B뿔, C의 완전 제곱식을 정리한 거야. 그래서 그런데 여기에서 그럼 x의 제곱 그리고 3y의 제곱이 9y의 제곱인 것도 알겠어.
X의 제곱, 3y의 제곱, 그 다음 3z의 제곱까지는 완전 제곱식인지 알겠는데 얘들이 이 안에 이제 부호 넣을 때 뒤에 부호 때문에 짜증내. 그지? 두 가지 방법이 있어. 이 중에서 부호가 다른 하나를 찾아. 마, 만대 얘만 또잖아. 여기에 없는 문자만 부호가 반대야. 또는 이거 두 개를 찾아. 부호가 같은 두 개를 찾아. 저기에서 이 마이너스를 결정 지은 건 문자가 똑같이 들어가 있는 애이기 때문에 쟤 때문에 마이너스가 된 거야. 됐어? 근데 이걸로 하나는 찾는 게 편하겠지. 여기에 없는 거 찾는 거. 혼자 지금 플러스고 다 착각했어. 손을 올려도 된다. 하나는 플러스고 하나는 마마일 때 이 6xy에서 없는 문자를 찾거나 아니면 이 마이너스 둘 다 있을 때 두 개가 공통으로 들어가 있는 애를 찾거나 걔만 부호가 반대야. 알겠어? 그럼 여기에서 z만 부호를 반대로 바꾸면 돼. 나머지는 부호가 풀 그대로. 오케이? 그렇게 했을 때 이렇게 곱하면 6xy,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18yz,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6zx가 나오지. 또는 얘하고 같게 만들려면 완전 제곱식은 이 안에 식의 부호를 다 반대로 바꿔도 된다 했어. 그제? 그러면 마x, 마3y 플러스 3z의 제곱이라고 써도 답은 똑같아. 됐어? 즉 z만 부호가 반대란 얘기야. z만. 여기서 xy 때문에 xy는 부호가 같고 z 때문에 부호가 반대로 바뀐 거야. 됐어요? 그것만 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세제곱식 3개하고 3의 배수 하나가 들어오면 식 딱 하나밖에 없어. 니들이 제일 싫어하는 식. 제일 긴 식. 그 식 위에다 뭐 여기다 쓰게.
어.
그 식 제일 긴 식밖에 없지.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플러스 C 세제곱 마이너스 3ABC. 이 식 하나밖에 없다고. 세제곱이 3개가 등장하고 뒤에 하나가 3의 배수일 때. 오케이? 그럼 얘를 인수분해한 식은 A 뿔 B 뿔 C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로 인수분해가 돼. 그러면 지금 여기 나와 있는 A 자리에다가 A 넣고 B 자리에다가 3B 넣고 C 자리에다가 마이 C 4번. 됐어요? 네. 그래서 얘를 인수분해해서 쓰면 A 플러스 3B 마이너스 2C 이렇게 제일 앞에 거 3개 쓴 거죠. A 뿔 B 뿔 C. 얘를 넣은 거니까. 그 다음 건 그냥 이거 보면서 해주는 게 제일 좋아. 너 제곱, 너 제곱, 너 제곱. 그 다음 두 개 곱해서 부호 반대 하나씩. 곱해서 부호 반대. 저 공식을 외우기보다 저 공식 안에 있는 틀을 부호 반대. 이렇게 곱해서 부호 반대.
이렇게 해주면 인수분해가 끝나. 됐어요? 어떤 식인지 찾아내서 어떻게 대입할지를 보고 계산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자, 여기 나와 있는 건 전개된 이게 인수분해가 되어 있는 상태가 아니야. 왜지? 지훈아? 이거 왜 인수분해 안 돼 있어? 누구 때문에? 마오 때문에. 인수분해라는 건 다항식의 곱의 형태로만 이루어져 있어야 되는데 마오가 그냥 빼져 있잖아. 그지? 그러면 이런 상태에서는 무조건 다시 전개를 해야 해. 알겠어? 근데 무작정 전개하면 돼, 안 돼? 안 돼. 왜? 3 곱하기 3이니까 9개 항 나오잖아. 근데 얘 안에 예쁜 애들이 있지? 뭐 이런 애들을 A로 놓고 전개를 한 다음에 그 전개한 놈을 다시 인수분해하고 인수분해한 뒤에 다시 치환하기 전 애를 다시 대입해주면 돼. 됐어? 그럼 얘 인수분해 전개하면 A 마3 A 뿔 1이거든. 오케이? 그럼 이거 전개할게. A 마3 A 뿔 1. 전개하면 A제곱 마이너스 2A 마3의 마오니까 마8. 그럼 얘가 딱 인수분해가 예쁘게 된다고. 됐어? A 마4 A 뿔 2. 자, 인수분해가 끝났으면 원래 자리로 다 돌려놓는 거야. x제곱 마3x로 a 자리에. 자, 그럼 이 자리에다가 다시 x제곱 마3x를 넣어. 그리고 나서 또 합해서 마3이고 곱해서 마4 되는 거 있어? 있지? 인수분해가 되면 또 해야 되는 거야. x 마4에 x 뿔 1, x 마1에 x 마1. 이렇게 해서 인수분해 끝까지 되는 게 있으면 끝까지 찾기. 됐어요? 그 다음 얘 전개된 게 아니야. 희연아, 이유가 뭐지? 마유 때문에. 그럼 어쩔 수 없이 전개를 해야 되는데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니까 전개하면 2의 4제곱이어서 16개 항 나와. 그냥 전개할 수는 없겠지. 그러면 어떻게 전개하면 되지, 민성아?
다시 한번.
두 개씩 묶어야 되는데 그 두 개씩 묶을 때 규칙을 어떻게 찾지? 몇 번 몇 번씩을 묶으면 좋을까?
1, 4, 2, 4,
1, 1, 4?
4, 잠깐.
이 위의 식을 보면 알겠지만 이렇게 치환이 되거나 이렇게 치환이 되려면 합이 같거나,
네.
그럼 여기서 합이 같은지 확인하는 방법은 숫자의 합이 같은 거, x의 개수 합하면 마이잖아. 이거 x의 개수 합하면 마이잖아. 1, 3과 2, 4를 합해야 돼. 근데 합이 같은 게 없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곱이 같은 걸 찾아야 돼. 곱이 같은 걸 찾는다는 얘기는 x제곱 마3이면 여기가 x제곱 마3이어서 거기 있는 그 두 개가 a로 치환해서 푸는 형태가 돼. 그래서 오케이? 자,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이거 두 개 먼저 전개를 해야 돼. 자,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2x 마3 위에 거 두 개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8 마이. 그리고 나서 얘를 다시 a로 놓고 a로 놓고 다시 전개를 하면 a제곱 마이너스 11a 플러스 24에 마이너스 6. 24 마이너스에 6이니까 얼마야? 마이너스 18. 2, 9, 10, 아야! 아예. 플러스. 미안해요. 네. 플러스 18. 그러면 얘 인수분해 되는 거 있어? 2, 9, A, 마, 2, A, 마, 9. 인수분해가 끝나면 자기 자신으로 다시 돌려서 x제곱 마이너스 2xy, x제곱 마이너스 2xy. 더 이상 인수분해가 안 돼. 그럼 이대로 끝. 됐어? 쌤 영상 지우고 있을 또. 자, 일단 여기서 아까 했던 고기차식이 또 나왔어. 그래서 하는 얘기지? 합해서 마육이고 곱해서 5 되는 애는 있거든. 그지? 그러니까 이런 애는 쉬운 유형이라고 그냥 뭐 말, 마오지? 그러면 x제곱 마일, x제곱 마오로 인수분해가 된다고. 그러면 얘가 또 인수분해가 돼. 얘는 합차 공식이니까. 여기가 제곱수면은 합차 공식으로 다시 인수분해 된다는 걸 인식을 해야 해. 이렇게 해서 인수분해를 맞추면 돼. 오케이? 그 다음 얘는 딱 봐도 안 돼, 얘처럼. 그치? 합하고 곱이 없잖아, 이런 애들이. 그럴 때는 완전 제곱식을 가운데에 수를 찢어서 만지라고 했는데 어떻게 만지라 했어? 1하고 16이 나오려면 1, 8, 16. 완전 제곱식에서 1, 8, 16. 오케이? 그래서 얘를 이 부호에 따라서 플러스 8x의 제곱 하나랑 마이너스 12로 하면 돼, 안 돼? 마이너스 12가 아예 안 되지? 그러면 그냥 어떻게 해야 돼? 얘를 만약에 마팔로 하면 돼, 안 돼? 그래도 안 되지? 그럼 어떻게 해, 이거?
어떻게 하지? 지금 플러스 8 해서 뒤에 플러스 4 되려면 마이너스 12가 들어와야지 얘가 완전 제곱식이 얘하고 얘하고 얘로 세트로 완전 제곱식 묶이잖아. 아니야? 하고 얘기해. 나 혼자 수업하는 것 같아서 심심해서 장난치고 있어.
맞아, 맞아,
네? 다시 문제를 봐봐. 봤어? 그리고 여기 다시 보고. 여기 뿔 4인데 뿔 8로 했어. 여기가 Y10이냐고. 나 혼자 놀기 심심해서 그래. 나 뭐 틀렸어?
맞아,
어디가 틀렸어?
52.
이게 마사지. 아무도 대답 안 하고 넘어가면은 그대로 진행해줘야 되는데. 됐어? 즉 합해서 4 되게 만들어야 된다고. 이 뒤에 수는. 얘를 만드는 거야. 이 앞에 부호를 얘 따라간다고 그랬고 90% 정도. 오케이? 그러면 완전 제곱식으로 얘하고 얘하고 얘를 쫓아서 x제곱 플러스 4의 완전 제곱식이라고. 내가 1, 8, 16 만든 건 우리 완전 제곱식의 그 앞에 숫자들만 본 거야. 그 다음 마사 x제곱을 마이너스 2x의 제곱식으로 본 거라고. 그럼 제곱 마이너스 제곱이니까 합차 공식으로 한 번은 너를 뺄 때 조심할 건 어떻게 하라고? 내림차순 정리해서 2x를 먼저 빼고 한 번은 2x를 더하고 해서 내림차순 정리하시라고. 그런데 3-1의 4번을 내가 쓴 이유가 있지. 중간항이 누가 없어? 가운데 항이 없지. x제곱항이. 그치? X제곱항이 없다고 해서 당황하면 안 돼. 0이거든. 0x제곱. 그지? 그럼 0x제곱이니까 그 0을 두 개로 내가 찍는 거야. 어떻게? 얘가 1, 4니까 1, 4, 4가 나오게. 그럼 1, 4, 4가 나오게 만든다면 x의 4제곱에 나한테 필요한 건 플러스 4x의 제곱이 필요하고 4x제곱 y제곱까지. 난 플러스 4y의 4제곱이 있는 거지. 이게 지금 얘가 숫자였을 땐 얘가 그냥 x제곱이 그냥 끝났는데 이 뒤에 있는 애가 y 4제곱이라서 여기 가운데 y제곱이 들어와야 돼. 그지? 그리고 나서 한번 뺏어주면 되지. 내가 새롭게 준 놈이 이놈이었으니 뺏어줘야지. 그러면 0 되지. 0x제곱 y제곱이 있었던 거야. 그거를 x 4제곱 플러스 4y 4제곱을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려고 1, 4, 4로 만들고 뒤가 마이너스가 반드시 들어와야지 합차 공식이 들어가기 때문에 뒤에다가 마이너스를 넣어준 거야. 됐어? 그렇게 하면 얘는 뭐의 완전 제곱식이야? x제곱 플러스 y제곱의 완전 제곱식이 아니라 2y제곱의.
그러면 x 4제곱 나오고 이렇게 곱하면 4x제곱 y제곱 나오고 너 제곱하면 4y 4제곱이 나오지. 그 다음에 뒤에 따라오는 건 마이너스 2xy의 완전 제곱식 얘는. 그래서 그렇게 하고 나서 너를 한 번은 빼고 한 번은 합하되 내림차순 정리로 x제곱 플러스 2y제곱을 2xy를 한 번은 빼고 x제곱 플러스 2y제곱을 한 번은 더하고 이걸 연습하면 돼요. 됐어요? 네. 요거 하나만 풀고 갈래요? 3-1번에 4번만. 그리고.